소띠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973년생 소띠 선생님들의 양력 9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태어난 양력 생일을 기준으로 본 운세입니다. 모두 폭염 속에서 건강 잘 챙기고 계신지요? 이럴 때일수록 몸을 잘 챙기셔야 합니다. 아침부터 무더위가 시작되지만 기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면 기력이 생기고 복을 끌어모을 겁니다. 9월도 잘 살아내 봅시다. 큰 복 받는 한 달 보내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원 한 가지씩 댓글 달아주십시오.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먼저 9월달 전반적인 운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몸이 수월하고 기분이 좋은 달입니다. 마음의 근심이 해결되니 매사에 기쁨이 넘치는 달이군요. 사소한 어려움 정도는 잊을 수 있을 만큼 현명한 판단력을 보이게 되는 달입니다. 운의 흐름은 비교적 좋은 달이군요. 바쁜 달이 되겠지만 결국은 나의 능력이 돋보이는 것이니 게으름이 없어야 합니다. 활용성도 큰 달이며 아울러 좋은 기회도 얻게 될 것이니 매사에 최선을 다해야 하는 달입니다. 조금은 이기적인 모습을 보이더라도 나의 것을 먼저 챙기시기 바랍니다. 분주함이 많은 달이니 몸은 다소 고단한 달이 되겠군요. 만나면 즐거운 사람과 좋은 인연을 맺게 될 것입니다. 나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서로를 인정하는 만남이니 이번 달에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면 아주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성을 만나는 데 있어서 신뢰를 기반으로 하게 됩니다. 가벼운 만남이 아니라 서로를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되지요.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좋은 인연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 수 있으니 만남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폭돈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비록 큰 규모는 아닐 수 있지만 적절하게 관리한다면 후일 큰 행운과 관련이 있을 것입니다. 재물이 곧 복이 될 것이니 소모적인 지출에 낭비되지 않도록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당장보다는 앞으로 좋아질 재물입니다. 행동한 것에 대한 결과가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일적인 흐름이나 개인적인 영역에서 자신이 주도했던 일들에 대한 구체적 성과는 지나치게 평이한 흐름입니다. 억지로 변화를 주는 것은 옳지 못한 결정입니다. 지금은 흐름에 편승하는 시기입니다. 절대 앞서 행동하면 안 됩니다. 기쁨을 주는 사람이 많은 달입니다. 대인관계의 덕을 보는 시기네요. 본인을 돕는 기운이 있으니 어려움이 생기면 주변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나보다 상위에 있는 사람과의 인연이 특히 좋습니다.
시험이나 승진의 시기에 있다면 좋은 소식을 기대해도 됩니다. 포상도 가능한 시기이며 중요한 책임을 맡게 됩니다. 지위의 상승이 오는 시기이며 소속한 곳에서 명예를 얻게 되는 때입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달입니다. 물론 최상의 흐름은 아니지만 활용하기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매사의 흐름을 잘 체크하시어 실익을 분명히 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운 시작하겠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재물 구경을 하는 달이네요. 수익이 좋은 달입니다. 그러나 큰 재물은 아니므로 무리한 운용을 해서는 안 됩니다. 더구나 이번 달에 들어오는 재물은 종잣돈의 성격을 가지게 됩니다. 들어오는 수익을 잘 관리하시고 불필요한 지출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셔야 합니다. 종잣돈이 새나가면 후 일에 큰 수익도 없어짐을 기억하시고 관리를 잘하시기 바랍니다. 기쁨이 많은 달이어서 작은 것을 모아 큰 것을 이룰 수도 있습니다. 끊이지 않는 수익이니 큰 것을 바라며 허황된 일을 벌이지 않도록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좋은 달입니다. 애정운 시작하겠습니다. 연인들도 자신의 사랑을 더욱 굳건히 하는 시기가 됩니다. 다소 부족하게 사랑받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면 이번 달을 통해서 확실하게 자리매김해야 합니다. 자신의 달라진 모습을 통해서 분명한 자신의 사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주 좋은 달입니다. 솔로들은 먼저 자신의 주변을 살펴보세요. 분명 인연이 있는 달입니다. 멀지 않은 곳에 인연이 있는데 굳이 돌아갈 이유가 없습니다. 평소에 마음에 두고 있는 이성이 있다면 이번 달은 숨김없이 마음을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상대에게 자신을 어필하기 좋은 달임을 절대 잊지 마세요. 건강운 시작하겠습니다. 회복세가 빨라지는 시기입니다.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을 몸이 먼저 느끼는 달입니다. 최상의 상태보다도 최상으로 올라가는 흐름에서 몸은 훨씬 활기를 찾게 되는데 이번 달이 그러한 달이군요. 환자들은 회복세가 빨라질 것이며 피곤함을 느끼는 것이 평소보다 훨씬 덜할 것입니다. 컨디션이 좋다고 하지요. 이번 달은 활동 리듬이 큰 달이므로 실제로는 몸이 피곤해야 맞지만 감성 리듬이 이를 보완하여 적절하게 신체 리듬을 좋아지게 하는 달입니다. 몸보다는 기분이 더 좋은 달입니다. 사업은 시작하겠습니다. 단순한 재테크보다는 직접적인 관심을 가지고 일을 하듯 해야 성과가 생기는 달입니다.
비교적 판단과 감이 분명하고 좋은 달이며 또한 이성적인 능력도 발휘가 잘 되는 시기입니다. 많이 움직이고 활동해야 하는 달이군요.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3, 26, 29, 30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5, 9, 17, 21, 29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1, 13, 25, 7, 11, 12, 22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에 속합니다. 길일 시작하겠습니다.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3, 6, 26, 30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1, 7, 13, 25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5, 6, 14, 26일이고 부부 합방에 좋은 날은 6, 14, 26, 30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3, 5, 29, 30일이네요. 취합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3, 14, 26, 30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 도움을 주는 날은 5, 9, 17, 21, 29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1, 13, 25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7, 11, 12, 22일입니다. 처방전 시작하겠습니다. 피해야 할 날들만 조심하면 전체적으로 무리가 없습니다. 최상은 아니지만 대체로 좋은 일들이 많은 달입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1, 13, 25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7, 11, 12, 22일입니다. 몸에 항상 수분을 유지해야 합니다. 물을 많이 마시거나 잠자리에 물컵을 놓아두는 것도 좋습니다. 아침을 항상 목욕으로 시작하면 아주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적색, 진분홍색이며 숫자는 2, 8을 참고하세요. 마음가짐 시작하겠습니다. 올해는 추석이 빠릅니다. 9월 중순이 추석이지요. 음력으로 8월 보름인 추석은 가을의 한가운데 달이며 연중 가장 으뜸인 명절입니다. 가을의 달빛이 가장 좋은 밤이니 반드시 추석날에는 밖에 나가서 소원을 비십시오. 운수대통의 시작은 바로 추석날입니다. 추석날 진심으로 기도를 올리면 모든 것이 만사형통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입니다. 9월은 풍요로운 달입니다. 예로부터 풍요로운 수확에 감사하는 달이며 조상님께 감사 인사를 전하는 달입니다.
또한 가족 및 친척들과 이 풍요로움을 나누는 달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연락하여 안부를 묻거나 간단하게라도 추석 인사를 꼭 나누십시오. 서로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한 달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혼자서 절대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나와 가장 가까운 관계 속에서 사랑과 행복을 느끼고 인생의 의미를 찾습니다. 너무 가까이 있기에 그 소중함을 모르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을 겁니다. 사랑한다, 고맙다. 마음껏 표현하십시오. 한 번이 어렵지 계속하다 보면 어렵지 않습니다. 아낌없이 표현하십시오. 행복이란 별거 없습니다. 기준치를 낮추면 됩니다. 남과 비교하면 끝이 없습니다. 남들은 다 나보다 행복해 보이는 것이 당연합니다. 남들도 내가 더 행복해 보이겠지요. 누구나 자신의 길만 걸어갑니다. 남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나만의 길만 뚜벅뚜벅 걸어갈 뿐입니다. 내 길 속에서 작은 즐거움과 감사할 일을 하나씩 찾으십시오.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행복은 시작합니다. 기준을 낮추면 행복해집니다. 명심하십시오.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면 됩니다. 9월은 마음이 풍요로운 달이 되었으면 합니다. 모두 잘 살아낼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선생님들의 일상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일상에서의 작은 변화와 새로운 깨달음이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운세는 우리의 행동과 태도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의 선택과 의지가 운명을 결정짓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의지가 행운을 불러옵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고 9월도 잘 살아낼 겁니다. 선생님들은 강인합니다. 9월도 함께 잘 살아봅시다. 늘 성공과 행운이 함께하길 바라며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원 한 가지씩 댓글 달아주십시오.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